3-3 연적 견지성이 유우지성이며 우지성이 유인지성여아. 그렇다면 그 형이하학적인 모습을 가지고 전부 하나의 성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, 그렇다면 개의 성이 본성이 소의 성과 같으며 소의 본성이 사람의 본성과 같은가? 맹자가 또 말하였다. 약가 여차면 저 견우 여인이 개유지각하고 개능 운동하니 기성이 개무의이의라 하시니, 맹자가 또 말씀하기를 만약에 과연 이와 같다면 개와 소가 사람과 더불어 모두 지각을 하고 모두 운동을 할 수가 있으니 그 본성이 모두 무의이의다. 다른 것이 없다. 이렇게 말씀을 하시니 어시에 이에 그 맹자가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에 고자가 자지 기설지비하고 고자가 스스로 그의 말의 잘못을 알고서 이 불능대야다. 대답할 수가 없었다. 우와 내가 생각하기로 성이라는 것은, 자, 성은 결론을 그 성을 정의하기를 성이라는 것은 인지소득의 천지리하다. 사람이 하늘에게서 얻은 바의 이치다. 자, 생이라는 것은 인지소득의 천지기하다. 생이라는 것은 사람이 하늘로부터 얻은 바의 기이다. 기이니 성이라는 것은 형이상자요. 그 형체 그 이상이다. 형이상이라는 것이고, 기라는 것은 형이하자다. 그 보이는 그 형체 그 이하의 것이다. 아주 보이고 구체적인 것이다.
인물지생이 사람과 동물의 태어남이 막분류시성하고 이 성이 있지 않은 것이 없고 다 본성을 가지고 태어난다. 또한 막분류식이다. 또 이러한 기운을 가지지 않는 것이 없다. 다 이러한 기운을 또 가지고 태어난다. 그러나 이기언지하면 기를 가지고서 말하면, 기로서 말을 하면은 지각운동은 인여물이 약 불이 야로되, 그 기를 가지고 따지면은 그 기로서 지각을 하고 운동을 하는 것은 사람과 동물이 다르지 않는 것 같다. 다르지 않는 듯 한데, 기로서 말하면 그렇는데 일이 언제하면 일을 가지고 말을 하면은 즉 인의 예지지품이 기물지 소득이 전제하여 인과 의와 예와 지의 그 분부받은 것이 어찌 동물이 얻어가지고 온전히 하는 바이겠는가. 자, 그래서 이것은 인지성이 소위 무불선이 위 만물지령야다. 사람의 본성이 불선함이 없고 만물의 영장이 되는 까닭이다. 그런데 고자는 부지 성지위리하고 고자는 성이 이가 되는 것을 알지 못하고서 이 소위 기자로 당지다. 소위 말하는 그 기를 가지고서 그것에 해당시켰다. 그거랑 그 성에다가 해당을 시켰다. 이 때문에 시로 기류 단수 지유와 기류하고 단수의 그 비유하고 다음 장에서 말하는 식세, 그 식욕과 색욕, 그리고 무선 무불선 지설이 선도 없고 불선도 없다는 그러한 말이 종행류려하고 가로 세로 이리저리 류 이거는 어긋나다, 잘못되다, 려도 잘못되다, 어그러지다. 이리저리 잘못되고 분눈 분도 어지럽고 운도 어지럽다. 천착하되 어지러이 잘못되되 차장지요가 이 장의 잘못이 내기 본근이다. 그 근본이 되는 것이다. 이 3장이 가장 근본이 되는 잘못이니 소위 연자는 그러한 까닭은 개, 도지, 지각운동지 준연자가 단지 도 이거는 단지, 단지 알고 이 말. 자, 지각하고 운동하는 준 이거는 벌레가 꿈틀꿈틀하는 게 움직이는 모습이다. 지각하고 운동하는 그러한 모습이 움직이는 모습이 인여 물동하고 사람과 동물이 같고 같다는 것만 알고 부지 알지 못한 까닭이다. 인의 예지 수연자가 인여물 이하다. 인의 예지의 그 순수함이, 순수한 모습이 사람과 동물이 다르다는 것을 알지 못한 까닭이다. 맹자 이시석지하시니 맹자가 이 말씀을 가지고 그를 꺾었으니 고자를 꺾었으니 기의 정의로다. 그 뜻이 정밀하도다.